의병방송 신백훈방송 앵커 박희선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방미 성과가 그야말로 깜놀 깜짝 놀라는 성과입니다. 고영일 부대표의 대담 방송을 신백훈 방송에서는 시청자 시간을 소중히 하는 편집 방침, 짧게 쉽게 알게 압축 편집하였습니다. 자유우파 유튜버에 무상 제공합니다. 업로드하시고 널리 전파 바랍니다.
우리 국민혁명당 전광훈 대표님의 그 방미 성과, 미국 방문을 통해서 여러 정치인들을 만나면서 상당한 이제 우리 대통령이 못하는 외교를 다 하고 왔습니다.
예. 그죠.
그 성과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눠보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네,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저기 첫날입니다. 저기 19일 날 뉴저지에 가셨는데, 뉴저지의 상원 하원 의원이 한미동맹 강화 결의안을 만들어 가지고 그 결의안을 액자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 저분은 밥 오스라고 하원 의원입니다.
예, 예.
하원 의원이 대표로 전광훈 대표님한테 전달을 했습니다.
사실 그 현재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평화조약 내지는 종전선언을 한국과 북한 간의 종전선언 내지 평화선언을 하려고 발버둥 치면서 미국에 가서도 일종의 로비들을 하면서 하는 상황에서 정반대의 행보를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하셨는데, 특별히 이제 그 뉴저지주 상원 의원들이 결의안, 오히려 한미동맹 강화 결의안을 이렇게 그 전광훈 목사님 받아내는 이런 일까지 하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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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예. 결의안이죠. 예. 그러니까 그죠.
굉장한 외교적 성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저런 뭐 결의안을 또 이렇게 받아 오셨다는 거는, 그거는 미국의 정치인들이 이 문재인 정권의 그런 이 사기 평화쇼에 속지 않는다.
예.
뭐 그런 뜻이죠. 예.
전광훈 대표님께서 해놓은 그런 외교적 성과들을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비공식적인 거는 더 엄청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그죠. 예, 예. 그리고
뭐 이렇게 하면 사실 미국에 나가겠습니까?
예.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목사님께서 가서 미국 정치인들을 만나서 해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뉴저지주의 정치인들, 상원, 하원, 뉴저지의 그 정치인들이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그 뭐 21명이 뭐 평화협정 하자고 사인했던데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걱정하지 마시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의 많은 정치인들이 다 알고 있고 어디 가나 미꾸라지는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철없이 돈 몇 푼 주면 가서 사인 아무 데나 사인하는.
로비스트들이 가서 누가 던져준 돈인지 모르지만 로비스트들이 가서 이런 법안 만들어 달라고 하고 이렇게 하면 돈만 주면 어디나 미꾸라지 같은 정치인들은 있는 거니까.
예. 예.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한미동맹 강화 결의안을 이제 액자로 만들어서 전 목사님한테 이렇게 상원 대표들이 드리는 모습 보고 야, 정말 대단하다.
그죠? 예. 예.
대단한 외교적 성과를 이루셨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거는 사실은 그 뭐 국민의 힘이나 더불어민주당의 당 대표가 미국에 가도 저런 걸 안 주겠죠.
예. 예.
그 사람들은 한미동맹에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자, 그리고 예, 그죠.
한미동맹을 깨는데 관심이 있으니까. 예. 다음 사진. 예.
예, 저거는 저기 뉴욕입니다. 뉴욕에서 저렇게 많이 오셨던 거예요. 뉴욕 광화문 또 집회를 하셨거든요. 저렇게 많이 오셨는데 이 국민혁명당이 작다고 하지만은 절대로 작지 않은 게 미국의 교회를 움직입니다.
맞습니다. 예.
미국의 교회 뒤에는 누가 있어요? 저 민주당뿐만 아니라 공화당의 정치인들, 지역의 정치인들. 그 뒤에는
미국의 공화당이나 그다음에 민주당의 정치인 중에 교회를 출석 안 하는 사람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죠. 교회 출석 안 하면은
공화당과 민주당의 지도 목사까지 있는 나라고.
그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교회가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 한국에서 목사가 왔고 그 Korean pastor, American pastor 이게 딱 통하기 때문에 아귀가 딱 맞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우리가 한미동맹을 신앙동맹으로 승격시킨다, 승화시킨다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 사실은 한미동맹은 단순한 혈맹 정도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 하나 되는 동맹이라는 이런 의미를 바로 이제 목사님 가셔가지고 미국 사람들에게도 각인시켜주는 겁니다.
예, 예, 예. 저기 웰링턴 국립묘지의 성조기 앞에 서셔가지고 저 성조기 사진 한번 보십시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저기서 알링턴, 예, 저기서 또 미국 국가를 또 부르셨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 예, 예, 예.
그 미국 국가 부르고 또 저 애국가 부르고 한국전 참전 용사들에 대해 가지고 또 추모하고 헌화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예.
조금만 내려 보십시오. 그리고 저 다음 사진 보시면은 저 분이 손잡고 우리 전광훈 대표님 손잡고 계시는 저분이 누구냐면 한국전 참전 용사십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전광훈 목사, 전광훈 대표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멀리서 또 찾아오신 거예요.
예, 예.
내가 저기 한국에 그때 젊었을 때 가가지고 그래 고생했는데 거기서 한국의 정당의 대표가 와가지고 감사하다고 추모를 하러 왔다는 소식을 듣고서 저 이 지팡이를 짚으시는데 노구를 이끄시고 오신 거예요.
아,
한번 한국 사람 손 한번 잡아보자고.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소문이 지역사회에 다 퍼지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하고 이 한미동맹이 강화되는 거죠. 예.
우위, 판초 우위를 입은 이제 동상들이 있는데 저도 다녀왔었는데 이거 보면 저기를 예, 방문하니 그냥 눈물이 나옵니다.
판초에, 예. 눈물 나면 눈물 나. 예. 예.
왜냐하면 이분들이 아무런 이제 위치도 모르고 저 먼 머나먼 극동 지역의 조그만 나라 왜 와서 이 사람들이 싸웠겠습니까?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왔었던 겁니다.
아, 저거는 LA 카운티의 시장이 이렇게 자기 동네에 와서 이런 행사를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저 부시장입니다.
예.
LA 카운티 부시장이 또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시장님을 만나가지고 이승만의 날 선포문을 또 받으셨어요.
아.
그 LA 카운티 뭐 그쪽이 좌파 동네라 가지고 그 이승만 대통령을 싫어하는 한인들이 또 많이 포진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뭐 지역에서 이승만의 날을 선포하는 선언문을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고 연설을 많이 하시는 전광훈 대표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또 달려와가지고 그 선포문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뭘 하셨냐면 그 저 지역의 라디오 방송을 나가셨습니다.
네.
예, 라디오 방송을 나가셔가지고 또 한미동맹의 역사라든지 한미동맹 강화 관련, 그리고 이 제주43 뭐 이런 것도 이야기하시고, 뭐 문재인 정권의 이 저 김한술 뭐 평화협정 이거는 주한미군 철수를 시키는 거다 등등 이야기하셨는데, 그게 그 지역이 어느 정도 광범위한지 모르겠지만 한인들한테 다 퍼진 걸, 라디오 다 퍼지는 거죠.
예, 예.
예.
LA 지역이 사실 전체 아마 미국 교포들 중에 LA 지역이 가장 많이 살고 있을 겁니다.
가장 많이 국가 브랜드 가치라는 게 있는데, 우리 국민혁명당도 브랜드 가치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제 미국의 정계에서 아, 국민혁명당 해가지고 딱 이렇게 각인이 되는 거죠. 각인이 되고, 아, 쟤들이 한국에 있는 진짜 우리 친구고 우리 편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됐고, 그리고 이제 우리 당에서 하는 방송들, 지금 이 방송도 미국의 국무부나 정보기관들, 그리고 뭐 주한미군, 뭐 미팔군의 정보기관들 다 보고 있다고 뭐 지난번에 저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우리가 이런 뭐 제주도를 어떻게 군사기지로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은, 아, 그래, 쟤들이 바른 말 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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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국민혁명당으로 정권을 바꾸자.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다시 회복되는 단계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회복되고 대한민국에는 반드시 미국 정치권에서 볼 때는 종전의 관계로 회복시킬 수 있는 대안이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각인시키는 이번 전광훈 대표님의 방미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국민혁명당 부대표 고영일 변호사였습니다.
성과 10. 방문 도시마다 국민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어 교민들 애국심 고취하였습니다.
성과 11. 주일 현지 예배에서 전광훈 목사님 현대사 명강의로 교민 열광시켰습니다.
성과 12. 박정희 대통령 42주기 추모식에 동참 미국 교민 열광적 호응을 받았습니다.
성과 13. 며느님 양메리 간사가 새벽기도회에 간증, 3대 비전, 아기 3명 계획을 발표 대박났습니다.
성과 14. 민간교민청 LA지부 대사 임명식으로 교민청 구성이 실체적 구체적 속도를 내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성과 15. 미국 교민사회 한국의 상황 제대로 알리는 방미 성과를 냈습니다.
많은 성과 올린 전광훈 목사님에게 박수 보냅시다.